그래, 자 이제 내 차례다. 내가 주인공이야. 언니 이모 해.
찬양이는 예뻐.
음, 찬양이 언니는 혼자서 갈 수 있어.
찬양이는 피아노를 잘 쳐.
그 다음에 찬양이 언니는 양치를 잘해.
찬양이는 혼자 샤워할 수 있어.
음, 찬양이 언니는 음, 밥을 잘 만들어.
응?
밥을 잘 만들어?
어, 아, 찬양이 언니 김 나한테 해줘, 밥을 해줬잖아.
밥 퍼주고 그다음 김을 뿌려주고 비벼서 줬어.
<gasps> 대단하네.
나 원래 밥 혼자 먹거든.
우와. 찬양이는 운동을 잘해.
찬양이 언니는 음, 음, 혼자서 잘 입어.
응.
뭘 잘 입어?
옷.
그러면 우리 주한이 칭찬 샤워할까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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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근데 찬양이 아직 더 많아, 이모. 주한이가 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.
지훈이는 예뻐.
그러면 우리 이제 주한이 칭찬 샤워하고 찬, 주은이 칭찬 샤워하자. 알았지?
아니야, 난 많이 기다려.
너는 마지막에 완전 많이 해줄게.
음, 뭐지?
알았지? 그럼 이제 주한이 칭찬 샤워한다.
응.
주한이는 잘생겼어.
음. 주한이 멋져.
응.
그 다음에 오빠는 혼, 어, 혼자서 갈 수 있어요. 어, 바늘.
혼- 혼자서 논다고?
아니, 어, 그 바늘 혼자 간다고, 반.
반이 뭔데?
아니, 그거 오빠 반 말이야.
방? 방?
유치원 오빠 방.
아, 그 반에서 뭘 한다고? 혼자 논다고?
아니, 친구, 친구들이랑 같이 논다고.
혼자
어, 그러면 주한이는 똑똑해.
주한이는 혼자 살자.
어, 그럼, 그 다음에는, 오빠는 음, 브로콜리를 잘 먹어.
음. 어, 주한이는 벌레를 잘 잡아.
주한 철봉을 잘 타.
그 다음에는 오빠는 자전거를 잘 타.
주한이는 겁이 없어.
주한이는 무서운 거를 건질 수 있어.
음.
그 다음에는 오빠는 힘이 세.
주한이는 자전거를 잘 타.
어, 아까 했잖아.
아, 했어?
응.
내가 말했잖아.
아, 진짜? 그러면 주한이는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어.
주한이는 엄마 아빠한테 사랑하다고 말할 수 있어.
오빠는 나랑 같이 놀아줘.
주한이는 주은이를 잘 챙겨.
근데 여기만 하고 끝내자. 주한이는 너무 꽃님, 꽃미남.
응,
그 다음에는 음, 오빠는 음, 밥을 잘 먹어.
응, 응. 주은이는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.
주은이는 예뻐.
응.
주은이는 혼자 화장실 갈 수 있어.
그건 당연하지.
나 그리, 그리고 나 혼- 신호 혼자 딱 있어.
어, 맞아. 혼자 닦을 수 있어.
주은이는 너무 귀여워. 잘 따라와.
주은이는 언니 오빠 말을 잘 들어.
주은이 언제선 언제나 예뻐. 지훈이는 음, 혼자서 잘 자.
음.
꿀. 이렇게 잘 잔다고.
주은이는 예쁜 게 뭔지를 알아. 예쁜, 예쁘게 입어. 옷을.
주은이는 어 화장을 안 해도 예뻐.
그러면은 기훈이는 똥을 싸도 예뻐.
주은이는 양보를 잘해.
잘 입어. 주은이는 주은이는 음 인형을 잘 보살펴. 어, 나 좀 열어줘.
아 맞다, 나 피그를 잘
주은이는 할머니 밥을 잘 먹어.
주은이는 밥을 아예 자체를 다 먹어. 똥도 먹어.
아, 맞.
주은이는 너무 너무 자랑스러워.
주은이는 옷을 예쁘게 입어.
아까 했어.
아, 했나? 주은이는 예쁜 스티커를 고를 줄 알아.
주은이는 매일마다 옷을 그 귀엽게도 입고 예쁘게도 입고 멋지게도
나 발 한 마리야.
어?
입어.
어, 주한아 뭐라고?
나 발 한 마.
어머, 말 하나. 그럼 우리 이제 주은이, 주한이 칭찬으로 바꿀까?
아니, 아니.
그럼 찬양이 칭찬할까, 네가?
나 많이 해준다고.
아, 엄청 네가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그럼 계속 해보자. 우리 주은이 칭찬 끝날 때까지 해보자.
나 이거 그만할래.
그럼 주은이는 어, 목소리가 너무 예뻐.
주은이는 아 주은이가 돼지 같다 이거 원할 것 같은데?
아닌데. 나 이거 못 빼. 나 발 못 빼, 여기.
아니야. 우리 주은이 공주님이야.
이모, 나 여기 발 못 빼.
주은이는 똥 같아.
큰일 났군.
똥 같아.
아, 빼줘.
주은이는 뭐든 잘 먹어.
주은이는 뭐든 돼지같이 먹어.
빼줘.
보자. 어, 어디에? 어머머머, 왜 이런 거야? 니 진짜 안 빠지는 거야?
음.
아니, 있어봐. 얘들아, 도와줘.
어.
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?
어,
아니, 이거 어떻게 넣어? <laughs> 발 뽑힐라 조심해!
야, 빨리 가. 야, 니 빨리 나가, 나가, 나가!
와, 우리. 어, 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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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 우와, 우리 찬양이 최고.
Because I.